오리 깨깨. 오리 깨깨기 필요 없는데.
형은 금고에서 좋은 거 나왔어?
어?
금고에서 좋은 거 많이 나와? 나 뉴비 꽂고 싶다, 뉴비.
몰라? 앵무새? 앵무새 안 좋은 거지.
형 이거 어때?
응?
지금.
그럼 다음 거? 오케이. 아, 오리? 오리 무슨 오리야 저기?
여러분들 지금 너무 많이 얻었네.
앵무새 데스 데스 여우. 야, 일단 이거 다 빼. 빼. 뜯어지기 없는 거 빼주시고요.
이야, 먹어버려. 무거워, 무거워.
앵무새 두 개.
형아 지금 이걸로 몇 원 살 수 있는 줄 알아?
몰라.
뭐 살 수 있니? 저 금 있지?
응.
100개 깔 수 있어.
금.
아니 10,000개 깔 수 있어.
형아는 텔레포트로 그냥 가버리시고요. 그냥 텔레포트 그냥 왔지?
형아 나 이거 산다.
어. 내가 좋은 거 많이 뽑았어.
형아 이제 형아 나보다 더 많아?
아니, 형아가 너보다 더 적어.
봐봐.
응, 형아가 너보다 더 적어.
형아 내가 너무 좋은 펫이 있었나?
아이고. 응?
형 근데 다음은 안 되겠다?
응. 왜?
형아가 와보면 알 거야. 뭔 줄 알아?
응?
두둔 봐봐.
응?
M이 돼야 돼.
그 다음은 나 네가 형아 돈 다 뺏어 먹었네. 치사하냐? 황금 두 개 가봐야지.
오 금고다 금고! 금고 가지러 가자. 금고 금고.
아야, 실패했네. 아, 이거 이럴 줄 모르는데.
오 금고다.
아, 진짜. 아, 오리 한번 가볼까? 오리? 오리씨 한번 가볼 수 있나요?
우와 다이아몬드가 쏟아내린다.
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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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어?
짜잔.
아무나가 쏟아내요?
응.
내가 두 개, 펫 두 개 잃어버렸어.
지금 펫 2개를 잃어버렸다고?
응.
왜 잃어버렸니?
응?
형아 나 지금 너무 고수됐는데?
왜? 나도 초고수 됐어.
지금 어? 난 초고도 넘었어.
진짜네.
나는 이제 악마도 넘었어.
와, 와, 신난다.
와 너무 많아.
형아, 다음 지역 가볼까? 다음 지역 갈 수 있을까? 어, 간다!
형 나도 가져 이미.
그래?
난 이미 가져.
오, 금고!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. 이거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. 와, 이렇게 많이 캤는데도 돈이 안 들어온다. 참.
이야.
형아, 내가 너무
부자가 되고 있어.
부자가 되고 있나?
응. 그냥 보이는 거 그냥 다 패버리네 그냥.
내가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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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형아 더 적어졌어?
응, 형아가 더 적어. <gasps> 응.
형아가 더 적어? 내가 더 많고?
응. 와, 와우. 갑자기 형아도 부자가 되고 있죠. 와우.
하지만 나는 이미 부자가 됐쥬?
나도 너만큼 클 거거든.
그래, 한번 커보셈.
펫시뮬레이터 X. 응. 끄끄 약 올리다니 끄끄.
얘들아, 너도 해야지. 우가 차까 우가 차까 우가 차까. 우와!
우와! 와, 미쳤다. 펫시뮬레이터 X.
형아, 내가 더 미쳤는데?
와. 응?
내가 더 미쳤는데?
형아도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, 그거 봐. 20만. 와, 미초띵.
얘들아, 나 공격해.
아, 와, 미쳤다. 와, 대박 사건.
와, 대박 사건.
우와. 우와. 아, 나쁜 녀석. 내 거 다 뺏어 먹어. 저거 상자 저거 내 거임, 상자는.
금고 내 거다. 아, 왜?
얌.
이야. 금고 중. 야, 이번 금고가.
형아랑 같이 보자. 야, 얘들아 와서 너네들도 저거 다 먹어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뚜깝, 뚜깝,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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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
야, 왜 먹어?
형아도 뺏어 먹을 거거든. 오, 나이스! 와우!
레전드, 레전드.
뭐야? 내 것도 뺏어 먹을 수 있는 녀석. 오!
내 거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야, 내 거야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형아, 너 아직
와, 보라색 엄청 크고. <gasps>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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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형, 난 이만큼 먹었는데?
응?
봐봐, 내가 형아보다 더 엄청 많아.
응, 돈 많으면은 사실은 돈 상관없어. 돈은 또 있으니까 돈은.
형아, 이거 말도 안 돼. 형아, 내가 형아보다 다이아몬드가 너무 많아 죽겠어.
와, 진짜 얘 돈. 와.
누구얘?
와, 너 대단하다. 하지만 너보다 이제 너 커서 이제 형아 너보다 더 좋은 펫 얻을 거야.
난 형아보다 완전 좋은 팬.
내가 텔포 살래, 텔포?
텔포 너 샀어?
응, 텔포 있잖아, 텔포. 텔포 살 수 있어, 그래서.
근데 많이 벌고 그 돈 내려가잖아.
야, 비싸다, 비싸. 고고, 구매!
와.
구매!
형, 너
구매! 비싸. 이거는 못 산다.
뭐 구매했냐? 형, 너 뭐 구매했어?
이거.
뭐?
이거.
그게 뭔데?
몰라? 그냥 이거 구매하면 텔포 할 수 있어.
어디에?
그냥 막 한번 우리 걸어서 가야 되잖아. 펫 살려면.
응.
그냥은 텔포로 갈 수 있어.
어떻게 사?
자, 여기서 이거를 구매, 구매 이렇게 구매하면 돼. 구매 다 구매.
아니, 됐어, 됐어, 이제.
그래.
난 그만 구매할래.
형아는 flexman, flex.
내가 더 flex인데?
내가 더 flex거든. 난 너보다 그 전에 flex하고 다녔어.
형아, 이젠 내가 flex인데?
응?
와!
<gasps> 미쳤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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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다 먹어라!
아이고, 아이고.
왜?
또 깜빡 돌았네.
어?
아, 너무 오래 걸려서 깜빡 돌았음. 와, 미쳤다. 우와. 야, 미쳤는데, 이거?
내가 더 못 쳤는데?
와. 와, 미쳤다. 와.
형아, 넌 그만큼밖에 안 돼? 나 섹시야, 봐봐. 나 이제 다음으로 가지는데?
그래.
오케이, 갔어.
나 우리 갈 수 있는 만큼 간 다음에, 그 다음에 한번 그거 사볼까?
뭐?
펫. 야, 이 친구 고수네.
야, 여긴 너무 쉬운데? 여기 너무 쉬워.
와, 저 친구 뭐야?
오, 금고다.
응? 응? 나는 다음을 간다. 와!
어?
야, 다음 엄청 비싼데, 다음이?
형아, 너 이제 다음 갔어? 또 다음 갔어?
여기 있거든? 근데 엄청 아파.
형아, 너 얼음 다음 갔어?
어. 너는 그냥 다음이라고.
형, 난 이거 한다.
뭐?
이거 하고 갈 거야.
와, 내 눈에 보는 거 그냥 다 패먹네, 진짜, 진짜.
나는 그냥
보이는 건 그냥 다 패먹는 사람이었어.
난 보이는 거 비싼 거만 안 패먹는 사람.
와, 너가 또 부자 되겠는데, 너가? 와, 나도 뽑긴 안 할 거지?
응? 뽀삐 당연히 해야지.
끼워 하나 뽑기. 와, 돈 부족해.
나도.
안 되겠다. 맨 처음에 포탈이겠어. 포탈.
우와!
와.
야! 미쳤다잉!
응?
미쳤다잉!
와.
형아 다음 갈 수 있는데?
응? 그래?
형아 다음 갈 수 있어.
나를 다음?
어.
알았어. 와, 엄청 비싸, 이거. 와, 어디까지 사지?
이제 좋은 거 한 번 더 나오자.
야, 이거 한번 살 수 있는 건가?
우와! 부자다, 부자! 난 부자야, 부자!
와, 6천 싼 거 사자. 그냥 싼 거. 싼 거만 사자.
형아, 나 너무 미쳤는데? 뚜둔!
와,
지금.
좋네.
다음 간다, 나.
응?
어?
좋은 거 안 나오네.
형아, 나 또 다음 됐는데?
그래?
아직 안 된다, 아직 안
와, 또 다음 갈 수 있어, 노아?
어.
와.
와, 지렸다.
뽑기 하고 있어, 나는.
지금 이거 만 20개 보고 수 있거든, 만 20개.
와, 쓰다재기 없는 것만 나고 있어.
이거 한번 패고 가자.
와, 나 폐관 수련 해야 되겠는데?
형아, 나 이거 좀 패고 갈게.
뭐? 오케이. 아, 야, 안 돼. 안 돼.
이제 내가 형아보다 더 조금 됐는데.
이거 다 안 되네. 그냥 사가지고 그냥 바로 가버리지. 영화도 같이 먹자.
형아, 나 벌써 다음이야. 탔어.
부럽다. 영화도 같이 캐자.
형아 아직 못하는데?
어, 너 몇이야?
누가 더 많아?
너가 더 많지, 당연히. 형아가 졌어.
내가 더 부자 되겠네.
와.
와, 먹어버려, 그냥.
먹고, 먹어. 와.
넌 형아 다음 중 못 가니까 난 여기 있는 거 다 먹어.
네, 그거 금고는 안 먹을 거야?
어, 금방 먹을 거야.
금. 와, 미쳤다.
우와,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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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다 먹어줘야겠다.
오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형아 봐봐.
응?
지금
부럽다.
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. 형아 나 1000만 됐는데?
그래?
3000만.
부럽다.
부러워?
응. 와, 이 친구 레인보우 있네, 레인보우.
우와, 보석이 쏟아내린다.
형아는 레인보우로 하나 바꿔볼까?
와, 지렸다. 와, 너무 지렸다.
응?
형아, 여기 대양도 있는데?
그래.
대마. 200? 200밖에 안 돼. 와, 200M.
200M?
봐봐.
야, 언제 가냐, 그래서. 자기 그리고.
오, 거래하려고 했는데.
나도 거리 왔다, 나도. 형아도 거리 왔어. 나 34 줄 것 같은데. 44 줄 아니, 다는 안 줄 거야.
형아, 이거 형아 다 줄 거야? 형, 이거 형아야, 이거? 이거 형아야?
응. 탈락, 탈락, 탈락!
너네들 있어야 난 텔레포트 할 거야.
야, 일단, 어? 안 돼.
형아, 금 깔게, 금.
탈락, 탈락, 탈락! 이거 빼고 일단 이거. 40, 그 다음에 49 다 챙겨주면은, 와우!
아, 오, 우리.
우리 좋은 건가?
아, 조금 많이 꼽아야지. 오, 꿀꿀이. 아닌데?
좋은 거 안 나온대? 나 높은 거 사, 비싼 거 사.
아, 비싼 거 돼?
응.
아마 얘?
아니, 그 위에.
얘?
위에 거.
얘?
아니, 이 옆으로 말고 위에.
이 위에 된다고?
위에.
형아, 위에 뭐 안 돼? 이거 되나?
형 거기까지 못 갔어.
이거?
너 설마 그 다음도 샀니?
형, 나 이거 돼?
어?
이거.
어. 그 다음도 될걸? 안 돼. 아, 그 다음 전.
이거?
거긴 돼. 그거 한 번만 살 수 있어. 한 번 사면 거지됨.
괜히 샀네.
야, 너 좋은 거 나왔다.
거지 안 되는데?
좋은 거. 아니야, 너 거지는 됐어. 진짜 거지 안 돼.
형아, 나 많지 않아?
응, 그래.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. 와, 부럽다.
아, 참, 저도 열심히 캐고 있었는데.
응. 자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. 분량은 많이 나온 것 같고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러면 펫시뮬레이터 X 폐관 수련하고 오겠습니다. 빠이!
형아, 얘 좀 봐봐. 형아, 너 얘 없지?
응.
지금 나만 갖고 있는 거야.
영상.
여러분들, 저 아마도 좋은 걸 꼽았네요. 바이.
야, 설마 그 다음 지역도 샀어? 여기 다음 지역?
어?
여기 다음 지역도 샀어?
어, 샀지?
샀어 여기까지?
어! 봐봐!
응? 응. 아니,
살게 안 살게?
샀어.
그치? 아, 걸어서 가는 거 너무 쉬워. 다 텔레포트 사야지. 아니, 여기 말고.
무지개로 한번 만들어 볼까? 그냥 무지개로 한번 만들어 볼까?
여기. 사자. 아니, 왜 여기로. 형아, 봐봐, 이게 뭐야.
응? 잠깐만, 여기 왜 안 돼?